제가 오래 만났던 친구하고 그렇게 여행을 많이 가보진 않았지만은, 상주를 옛날에 우리가 이맘때쯤에 왔어요. 여름이 오면 둘이서 이렇게 왔었던 바닷가, 아무도 없는 여름의 바닷가. 자, 여러분, 여기가 책 읽고 하는 데인데, 그때 그 친구가 막 그랬어요. 아, 여기 책 가지고 와갖고 읽으면은 진짜 좋겠다면서. 아무도 없는 여름의 바닷가. 아, 그 가사를 잘 몰라갖고, 카드. 여기, 아, 요스 딱. 우리가 이렇게 걸어왔지. 그리고 사진도 많이 남기고, 지금은 그 사진들이 없지만은, 그때 보라색 티, 보라색 반바지, 니는 원피스, 상주, 은모래, 비치, 만남의 광장, 아, 만남의 의장, 어? 아니야, 저, 괜찮아. <laughs> 저, 누가 지켜보고 있을 수도 있거든. 아, 그때 저 그네 타면서 우리 사진 찍었었는데, 블루투스로 뿅뿅 눌리면서, 사람들 여행 오셔가지고, 아, 예, 이제 해변 나올 깁니다, 누나. 아이고야, 잘랐어, 휴지통이 슝. 요 치킨도 팔았던 것 같은데, 없으셨나? 아, 선크림 고친다, 분위기. 선크림 못 고치습니다, 여러분들. 아우. 뭐, 요 그늘이니까는, 그때 내가 요 앉고 네가 요 앉았다. 그렇게 사진 찍었었거든요. View 좋지. 그리고 딱 우리 저쪽으로 걸었었는데. 예, 남해님, 예, 요 상주에 왔습니다. 아, 누나 그때 우리 사진만 찍었거든요. 그리고 요 길로 지나가면서 이제, 아, 여기서 책 읽으면 좋겠다면서 막 그랬었는데, 아유, 귀엽다니. 좀만 걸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저 3인분 밥 먹고 왔거든요. <laughs> 저를 좀 많이 좋아해 주시는 형님이 계시는데, 식당을 예약했는데, 3인분으로 해놨더라고요. 혼자 갔는데. 그래갖고 혼자서 3인분 먹고 왔습니다. 딱 좋지. 조용하고, 요 여름 때도 조용합니다. 옛날만큼 사람들이 많이 없어갖고, 물론 뭐 여름 때 오면은 뭐 수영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계시는데, 부산이나 막 그런 데 비교하면은 진짜 많이 없지. 그래서 은빛이라고 하는데, 여러분, 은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일하고 딱 찍었었는데, 찰칵, 찰칵, 찰칵. 아다마의 좋지. 끝까지는 안 걸어갔어요. 저희가 중간에서 돌아왔거든요. 여기는 남해 상주입니다. 아, 송정이. 아, 망탕 누나. 아, 나나 누나. 씁쓸하게 혼자서 만다 사진 찍을깁니까? 항상 말씀하시지만은, 여러분들, 그 네이버에 가면은 또 고화질 사진이 있거든요. 영상 편지, 트라. 우리 옛날에는 같이 여기서 사진도 찍고, 손도 잡고 걷고 그랬는데, 미안타.
아, 누나 점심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진짜. 아, 파도 소리도 좋다.